새벽빛 묵상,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YOLO Life, 한 번 사는 인생, 젊을 때 한 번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 사람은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게 아닌가. 철이 들면 정신 차리면 되지. 이제는 좀 색다른 것, 새로운 자극이 필요한 것 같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를 보니까 바로 이런 정신을 가진 아들 하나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소서. 아들은 모든 구속을 벗어나서 자유를 원합니다. 일단은 세계여행이라도 한번 다녀온 후에 가게라도 하나 차려볼랍니다. 어떻게 보면 독립하겠다는 것 같지만 오히려 아버지 재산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셔야만 유산을 물려줬기 때문에 지금 유산을 달라는 것은 아버지 빨리 돌아가시라는 말이나 다름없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이 아버지는 이런 패륜아에게 일절 다른 말 없이 유산을 나눠줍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아들은 유산을 받자마자 들뜬 표정으로 이미 자유를 쟁취한 듯이 떠나갑니다. 이 아들을 떠나보내는 아버지의 모습을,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버지는 아들처럼 마냥 들떠 있지는 않았겠죠. 아들이 원하는 것도 알았을 테고 아들을 믿고 보내기에는 불안하기도 했을 겁니다. 재산을 나눠주면 이렇게 자기 품을 떠날 것도 알지 않았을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이런 아버지와 같으십니다. 하나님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각자가 자기의 길을, 자기를 발견하도록 각자 판단을 내리도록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유를 허락받은 이 아들은 유산을 현찰로 바꿉니다. 그 돈을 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바로 제대로 된 패키지 여행을 떠납니다. 크루즈를 타고 유럽을 한 바퀴 돌고 남미를 갔다가 라스베가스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완전히 타락해버리고 맙니다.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자기 사업을 시작하기도 전에 며칠이 못되어 먼 나라에서 여행 중에 모든 재산을 탕진해버립니다. 너무나 역설적으로 완벽한 자유를 얻게 된 이 아들은 완전히 타락해버리고 맙니다. 자기를 찾아 떠난 여행에서 그는 정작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자기가 누리던 모든 것들마저, 특권마저 잃어버리고 맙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다 보니 진짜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유자가 되겠다고 아버지를 떠났는데 결국은 먼 땅에서 노예가 되고 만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종이 되고 세상의 종이 되고 돈의 종이 되고 먹을 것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침 그 먼 나라에서 흉년까지 들어서 얹혀 사는데 이제 밥값이라도 해야 되니까 돼지를 치게 합니다. 유대인들은 돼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여겨서 만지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멀리 있다 보니 먹고 살기 위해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하고 돼지를 먹입니다. 요즘은 고양이 사료도 영양가가 좋아서 고양이 사료만 먹고 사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이 아들은 돼지 사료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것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에 지금은 예수님의 잔치 식탁에 둘러앉은 세리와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의 비애입니다. 이 지경이 되어서야 탕자는 자신의 처지를 깨닫습니다. 직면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전환이 일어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는 정신이 돌아왔다, 정신을 차렸다라는 말입니다. 회개했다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탕자가 집을 나갔던 것은 정신이 가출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정신줄을 잡아야 하고 정신줄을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정신을 차리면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아버지 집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누릴 수 있는 것이, 누려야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버지의 부요함과 아들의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나니 자신의 판단과 행동의 결과를 깨닫습니다. 이런 행동의 동기는 자유에 대한 갈망이었는데 그 결과는 비참함과 굴욕이었습니다. 이 아들의 생각과 태도가 바뀌니까 행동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그게 바로 회개죠. 그는 자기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잘못했음을 깨닫습니다. 궁핍하게 되어서야 아버지의 너그러움과 풍족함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집에서는 그 종들조차 풍족한 양식이 있었으니까요. 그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풍성함과 나의 궁핍함을 깨닫습니다. 아버지는 너그럽고 능력 많으신 분이시고 줄 게 많은 분이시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반면에 나는 얼마나 어리석고 고집스러운 인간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너그러우신 분이신지, 내가 얼마나 속이 좁고 아버지 속을 썩였는지를 깨닫는 겁니다. 이제 일어나 가서 아버지께 가서 아들이 아니라 일꾼처럼 여겨달라고 해야지, 이런 생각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돌이켜서 돌아옵니다. 아버지께로 옵니다. 사실 이 지점까지도 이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다만 아버지 집과 아버지의 기업과 아버지의 소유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모르지만 그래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앞선 예수님 말씀처럼 계산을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올인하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계산하지 않아서죠. 아니, 제대로 계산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대로 믿으면 손해볼 것 같기 때문입니다. 탕자처럼 아버지 집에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못하고 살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이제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오늘도 창밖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노심초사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았는가 아들 걱정뿐입니다. 그때 저 멀리서 누군가 오는 것이 보이네요. 먼 거리인데 몰골이 노숙자 행색인데도 아버지는 단번에 알아봅니다. 아들이다. 얼마나 측은하고 또 반갑던지. 이 아버지는 달려갔습니다. 아들은 어땠을까요? 아마 고개를 숙이고 터벅터벅 걸어오지 않았을까요?
아버지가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용서와 받아들임을 의미하죠. 이것은 큰형의 반응과 바리새인들의 반응과 상반됩니다. 아들이 잘못을 인정하기도 전에 아버지는 아들을 받아주시고 아들로 인정합니다. 아들이 말을 끝내기도 전에 아버지는 이미 용서했고 아들을 위한 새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너무 부끄러워해서 아버지를 떼어놓으면서 말합니다. 아버지, 이제 저는 아들도 아닙니다. 이 집에서 종살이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이 말은 무시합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깁니다. 옷은 신분을 나타냅니다. 제일 좋은 옷은 영광의 상징이죠. 아들의 자격, 자유의 상징으로서 옷을 입히십니다. 반지와 신발은 노예가 아닌 자유인의 권위와 신분을 나타냅니다. 노예들은 맨발로 다녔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파티를 여십니다. 아, 우리 예수님도 정말 파티를 좋아하시는 분이시죠. 오늘로 치면 그릴에 스테이크를 구우라고 하십니다. 당시에는 큰 축제나 제사 때와 같은 특별한 때에만 살찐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이 정도 상황이면 아버지도 아들 때문에 상처받고 상심하셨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런 상황이면 현실에서는 호적을 파버리거나 넌 내 아들 아니다, 다신 보지 않겠다, 이런 부모님들도 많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좋은 아버지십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십니다. 오늘 먹고 즐기자라고 말씀합니다. 내 아들 죽었는 줄 알았는데 살아 돌아오니까 죽었다 살아난 것과 다름없다라고 하면서 축제가 벌어집니다. 이 아들은 어리석게도 멀리서 찾았던 겁니다. 자신의 꿈과 행복을. 그러나 정말 자기의 귀한 옷과 보석과 사람들과 축제와 사랑과 용서는 이미 아버지 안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익히 알려져 있듯이 사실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 탕자가 아니라 바로 기다리는 아버지입니다. 돌아온 탕자를 받아주신 아버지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아들을 용서하시는 아버지입니다. 못난 아들을, 상처 준 아들을 그럼에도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문제아, 문제 아들을 예수님이 또한 다루고 계십니다. 바로 세리와 죄인들을 영접하는 예수님을 비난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바로 돌아온 탕자를 환대하는 아버지를 비난하는 맏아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애초에 맏아들도 둘째 아들도 다 아버지 유산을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은 내 것이다. 이건 이래야 마땅하다. 이런 자본주의, 개인주의 사회의 태도가 이런 선물과 은혜의 세계와 대치되고 있습니다. 탕자가 드러나는 죄인이라면 바리새인, 종교적인 사람들, 외식하는 사람들은 드러나지 않는 죄인일 뿐입니다. 이 아들의 태도는 내 동생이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일 뿐이라는 마치 가인의 말과도 같습니다.
또 평소에 인정받고 아버지 집에서 누릴 것을 누리면서도 무임승차한 것 같은 동생, 죄를 짓고 돌아온 동생이 못마땅한 겁니다. 내가 올바르게 사는 건 좋지만 문제는 이런 태도가 자기의 의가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잃어버리기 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문제는요, 이십구 절 말씀처럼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 아들은 아버지를 몰랐던 겁니다. 늘 아버지 집에 있고 아버지에게 충성을 하는 것 같으면서도 아버지의 그 깊은 중심에 있는 사랑과 긍휼, 그 넘치는 사랑은 알지 못했던 겁니다. 아버지가 누구신지, 아버지가 진짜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아버지가 어떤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지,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진짜 책임과 의무는 공감과 용서와 사랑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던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의 절정입니다. 오늘 이 아버지가 잃은 것과 얻은 것은 무엇일까요? 탕자가 잃은 것과 얻은 것은 무엇일까요? 맏아들이 잃은 것과 얻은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잃은 것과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용서, 그 죄사함의 은혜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